자, 오늘 대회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저 예선전이 펼쳐지게 됐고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경기가 펼쳐지고 난 이후에 PCS 투 ASIA 대결에 나간 여섯 개 팀이 결정이 됩니다.
어, 굉장히 많이 이득을 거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 하거든요.
네. 결과적으로는 닉네, 어우, 야, 아카파이브, 와우, 이야, 개인기, 와, 젠지 존재감 차량으로 보여주네요.
오. 어. 야. 음, 내가 돌아왔다.
네, 네, 이 경기장 무대에서 이 젠지, <laughs> 젠지의 팀 로고를 형상화하는 그런 차량의 좀 움직임이었어요.
콜로세움 많이 기다렸지 하면서. <laughs> 네네.
오, 네, 자, 두 대가 콜라보로 좀 왼쪽과 오른쪽.
그렇습니다.
이야, 여러 가지 준비했는데요.
어, 그리고 여기서 야차가, 자, 라베가도 지금 교전력이 한껏 물이 오른 팀 중에 하나거든요.
네, 들어오는 것도 자, 끊어낼 수 있나요? 네. 자, 야차 뒤에 지금 다른 선수들. 와! 아,
와, 제니스
아!
제니스에게.
헤드 제대로 맞췄는데요.
네.
그런데 역시 렘바가
그런데 렘바가
한편 던져주고 있고.
두 명이서 압박을 시도한대요. 라베가 요새 teamfight 굉장히 잘하는 팀이에요.
네. 들어갑니다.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아, 어, 그런데
스프라워. 오! 디락스가.
디락스, 예,
역시 베릴인가요?
자, 기다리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반격이 굉장히 좋았죠.
와!
오! 디락스!
와, 이거!
와!
와,
쿼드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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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디락스!
이거 초대박인데요?
네, 그렇게 teamfight를 요새 잘한다는 라베가를 이렇게
네.
야,
뭐 손해 없이 손실 없이 잡는다면, 야, 역시 쿼드로
와, 세 명을 세 명을 쓸었어요. 일 대 삼에 제니스 선수님 빠져나갑니다. 뒤에서
이거 어 빠져나갈 수 있나요? 이거 연기 나고 멈추게 된다면 약간 위험할 수도?
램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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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또 중간 내렸어요.
네, 이거 터져요. 오 초 뒤에면.
터지고. 자, 그래서 이게 총알 지금 피하면서 안쪽 들어가야 되는 데미지 들어갔고.
어우.
아,
야, 쿼드로
일단 디락스의 슈퍼 플레이가 터져 나오면서 삼 킬로 기분 좋게 출발하고 있는 쿼드로입니다.
멘터 네 명의 선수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거의 경계망이 촘촘해서 이건 잡힐
네. 어, 이거 내리면 내리면 어!
어, 이거는 각이 나오겠는데요.
수도 있겠는데요. 잘하면.
아카드 와, 이거 낚였어요.
아, 우리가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나리, 오, 뒤에서 기습!
네. 펠레! 아!
아!
아! 아!
아, 이건 좀
아! 먼저 쏘다가
에아!
아닌데요.
신이시여, 왜 디지구팔에게는 스르륵을
아, 안타까운 장면.
네.
주시고 나에게는 에이케이엠을 주셨단 말입니까?
자, 그리핀은
와!
오!
들어가서 와, 쓸었어요.
그리핀!
야!
아니, 싹쓸이 싹쓸이.
그리핀! 다수의 외곽의 포지셔닝을 한 팀들이 킬 포인트를 계속 올릴 가능성이 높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엔투스도 지금 외곽이에요.
와,
보신 것처럼.
그렇죠.
그렇습니다.
외곽에서 문 걸어 잠그고 오는 선수들 끊어내고 있어요.
네.
회, 회전 각도를 다 죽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능선에서. 네. 헐크 선수까지 기절.
아, 브이에스지 이거 차량도 이거 온전치 않고 아 들어가기가 힘든데요.
어.
네, 들어가서 인디고가 뒤지고 정리.
아. 그리고 푸시를 들어가는 모습인데 이거 대응이 안 돼.
네, 자기장이에요. 머리 머리
아, 열 발, 세 발.
아!
머리. 어우.
오!
바로 미니엘사 광클.
자기장 체력 깎입니다.
자, 네.
멘탈 위험해 보이죠?
자기장 바뀐 상황이고
그리고 아프리카프릭스도 이런 상황에서 오지엔투스가 신나게 킬 올리는 걸 지켜보지만 말고 시나리오를 완비해야 돼요.
아,
어?
브이에스지 끊어냈어요.
네, 그런데 일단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한 발 뒤로 뺍니다.
네.
다만 이제 서울 선수가 이렇게 쏴대는 바람에 은근 피해를 좀 입을 것
네. 오.
어?
같습니다. 젠지도.
네, 지금 로아랑 이제이 선수가 있거든요. 들어 들이받나요?
자, 이제이 선수 요새 경기력이 굉장히 좋아요.
도전. 네, 자 이노닉스 기절시켰고요. 자, 이거 좀 막아내야 되는 아프리카프릭스. 자, 젠지 뚫어내기 위해 싸움 걸었거든요.
아,
젠지.
아쿠아 파이브?
그런데 젠지도 집중합니다.
네.
네. 체력 지금 빠진 상황.
근데 체력 보유 상황이 굉장히 안 좋죠?
어우.
네.
자, 로키 기절.
젠지?
그리고 섀도우 선수가 뒤쪽 동산에서 때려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아.
아, 그런데
자, 들어가서 지금 피오 선수, 이제이 선수까지 잡아냈고요.
야,
음.
발소리 듣고 대응할 것 같은데 일단 정확한 위치는 모르는 것 같아요.
상대는 세 명.
네, 페인트는
네, 지금 오.
그런데 그런데
넣었는데 상대가
아,
아, 봤어요 봤어요
케이디라서
걸렸어요.
봤어요.
네, 이제 세 명이 날개 펼치죠.
와, 데미지 입히자마자 그냥 주도권 잡고
야,
네, 인디고 끊어냈습니다.
밀어가는 거 보세요. 와!
잡아냈어요. 십 kill killing spree.
인디고 혼자 개인 오 킬.
딱 그렇게 갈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싸움에서 지금 뒤에서
야, 아니 그리고 이엔택은 아 이엔택 지금까지 전력 보존 잘하고 있었는데 결국 못한.
네. 어우. 자, 그래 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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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
아,
아,
아!
이엔택!
아 이엔택 일 킬로 탈락인가요?
백업샷.
아, 아까 전에 서래원
설마?
자, 민성 지금 살리러 가요.
프린스 공격받을 때 한번 뛰쳐나가 보는 게 어땠을까요?
아,
네.
아, 상대에게 성공 맞고 기절 먼저 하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젠지는
네.
네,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자, 비디코.
사 대 삼 대 이인데 이거 이거 그리핀 입장에서도 아 이거 우리가 조금만
네, 연막탄 없나요, 젠지?
네.
삐끗해도 큰일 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양쪽에서 노리고 있어요.
네.
아, 이, 이거 그리핀 눈치 챈 것 같은데요.
양쪽에서. 네.
야, 젠지 너희 연막탄 없구나 하면서.
자, 아수라가 언더 기절시켰어요.
네, 너희부터다 그럼.
자, 하나 좀 끊고.
와,
자, 이러면 이제 위로, 뒤로 우선, 어, 뒤로 좀 빠집니다.
자, 아직 시간이 있어요. 인디고가 아쿠아파이브
아 이거
네.
기절.
이렇게 이렇게 <laughs> 싸우는 구도가 나오게 되면 그리핀이 활짝 웃죠.
서로 말렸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핀이 웃습니다.
싸워라.
그리핀이 웃습니다.
그리핀 살짝 빠지고 정리하러
아, 이거 못 살릴 것
아,
가나요.
같아요.
자, 이제 여기서 push push push.
쓸어 남았습니다.
아, 그리핀 몇 킬 하나요?
자, 킬로 마무리.
야, 그리핀
와!
그리핀 십오 킬 이십오 점으로 화려한 출발합니다.
한 방에 이십오 점.